안녕하세요, 명지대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지대 학우 여러분. 저희는 우리 학교 도서관이 궁금하신 학우님들을 위해 도서관 투어를 진행할 도서관 서포터즈 채움 2기 황승태,
임지민입니다.
명진당에는 1층부터 5층까지 다양한 시설들이 있는데요. 오늘 그것들을 여러분들과 구석구석 살펴볼 거예요. 어때요, 지민님? 막 설레이지 않아요?
아, 저 너무 설레요.
네, 그럼 지금부터 같이 출발!
출발!
1층에는 연중무휴 24시간 운영되고 있는 무인 반납기가 있습니다. 무인 반납기는 1층, 4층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 3층 자료실에 있는 무인 대출 반납기는 자료실 운영 시간에만 이용 가능하다는 점 유의하세요. 그리고 조금 더 들어가면 제1 노트북 열람실이 있습니다. 도서관 홈페이지 또는 모바일 앱을 이용하여 예약한 뒤 이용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을 사용할 수 있는 열람실입니다. 4층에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2층의 자료실에 출입하기 위해서는 학생증 또는 도서관 앱의 모바일 열람증을 찍어야 합니다. 보시다시피 책이 가득한 자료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료실은 기술과학 자료실과 전자정보 자료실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먼저 기술과학 자료실에는 순수과학, 기술과학 분야의 단행본, 참고도서 등 다양한 자료들이 있습니다. 지민님은 벌써 책을 꺼내보고 있네요. 전자정보 자료실은 인터넷 룸과 AV룸이 있습니다. 인터넷 룸은 개인적으로 PC를 사용하고 싶을 때 이용하는 공간입니다. AV룸은 오디오, 비디오를 감상하는 공간입니다. DVD를 대출하여 영화를 볼 수도 있습니다. 두 공간 모두 도서관 홈페이지 또는 모바일 앱으로 예약 후 사용 가능합니다. 이제 3층으로 올라가면 또 다른 자료실이 있습니다. 인문예술 자료실에는 총류, 철학, 종교, 예술 분야와 관련된 자료가 있습니다. 사회과학 자료실에는 사회과학, 어학, 문학, 역사 분야의 자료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과생들도 가끔 교양을 쌓고 싶을 때가 있죠?
투어를 이어서 맡은 지민입니다. 이제 색다른 공간들이 남아있는데요. 4층으로 가보시죠. 4층은 학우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모여 있습니다. 오른쪽에 스터디 가든과 제2 열람실이 보이네요. 그리고 반대편에 제4 열람실도 있습니다. 열람실은 모두 도서관 홈페이지와 앱을 통해 예약 후 사용 가능합니다. 시험 기간이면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열람실 중 하나입니다. 자리는 한 번 예약하면 4시간 이용 가능하며 다음 예약자가 없을 경우 4시간 더 연장이 가능합니다. 공부를 하다가 휴식이 필요한 학우분들이 이용하는 장소입니다. 공부에 지쳐 자판기를 사용해 시원한 음료수도 마시고 작게 잡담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휴게실에 복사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유인 복사실과 무인 복사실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료 복사, 프린트가 필요하면 이곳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휴게실을 나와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여러 명이 함께 공부를 하거나 회의를 할 수 있는 공간인 그룹 스터디룸입니다. 이곳 역시 도서관 홈페이지 또는 앱을 통해서 시간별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 1회 최대 2시간 이용 가능하고 함께 이용할 사람들의 학번과 이름을 입력해야 예약이 가능합니다. 이곳에는 화이트보드와 노트북과 연결할 수 있는 TV가 있어 팀플을 하거나 친구들과 다 같이 공부할 때 이용하기 좋습니다. 그룹 스터디룸에서 나와 반대쪽으로 가보면 아까 처음 봤던 스터디 가든이 있습니다. 이곳은 자율 배석제로 따로 예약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유학습과 토론이 가능한 열람 공간입니다. 편하게 노트북 사용도 가능하고 대화도 가능해서 많은 학우들이 사용하는 장소입니다. 서로 배려하며 크지 않은 목소리로 대화하는 매너 꼭 지켜주세요. 1층에 있던 노트북 열람실이 4층에도 있다고 승태님이 알려주셨는데요. 휴게실을 지나서 왼쪽으로 가니 노트북 열람실이 있네요. 노트북 열람실은 사용하는 사람이 늘 많아서 꼭 좌석을 예약한 후에 사용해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5층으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오른쪽에 제5 열람실이 있습니다. 가장 넓은 열람실로 쾌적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이렇게 명지대학교 자연캠퍼스 도서관을 둘러보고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을까요? 어떠셨나요, 선생님?
보니까 이제 공부하다 좀 힘들면 DVD로 영화 보면서 이렇게 쉴 수도 있고 컴퓨터도 쓸 수 있고 팀플도 할 수 있고 진짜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서 놀랐어요.
저도 완전 공감해요. 이 영상을 많은 분들이 보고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도서관과 관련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홈페이지 혹은 앱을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답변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지금까지 도서관 서포터즈 채움이었습니다.
안녕!
안녕!